안녕하세요. 다음학교 보이는 라디오 나도 보고 우리 모두 다 같이 보는 다보라입니다.
너도 보는 우리 모두 <laughs> 다 같이 보는 다보라입니다. 우!
반가워요. 예.
반갑습니다. 하평 선생님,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아, 네. 요즘 날씨가 정말 좋죠.
<laughs> 네, 이런 봄 날씨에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듣고 싶은 노래요?
네.
제가 요즘 퇴근길에 벚꽃들이 막 보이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벚꽃이 보이면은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
아, 음,
제가 그래서 요즘 찬양 선생님한테 자, 전화를 자주 걸어요.
왜요? <laughs>
사실 찬양 선생님 컬러링이 벚꽃 엔딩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노래 듣고 싶으면은 갑자기 걷다가 퇴근길에 전화를 걸고 하는데 전화를 너무 빨리 받아요.
아, 음, 아, 그렇구나. 찬양쌤 좀 그건.
네.
<laughs>
아, 그쵸. 어떻게 벚꽃 엔딩 한번 듣고 갈까요?
좋죠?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아,
<laughs> 선생님, 우리 다보라 이 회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일 회도 너무 재밌게 봤어요.
네.
근데 오늘, 그쵸, 오늘 주제가 뭔지 선생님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네, 주제만 말씀드릴게요. 우리들의 고민을 들어줘. 설명은 선생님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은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서로 함께 이렇게 고민을 나누는 시간을 갖고 그 해결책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우, 네.
네, 선생님도 고민 있으시죠?
뭐, 당연하죠. 고민 없는 사람은 없겠죠. 네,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우리 선생님들 중에 자신의 고민을 사연의 형식으로 보내주신 선생님 한 분이 계세요.
오, 아, 그런가요?
네. 그래, <laughs> 네, 그 고민을 들어보실 텐데요. 여러분, 고민을 어떻게 듣냐면요. 여러분도 같이 고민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들으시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솔루션을 좀 생각해 주시고 그 솔루션을 댓글로 올려주세요.
네, 가장 명쾌하고 기발하고 창의나 솔루션을 제시하는 학생에게 다음학교 최고의 카운슬러 타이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상품도 있나요, 선생님?
어, 상품, 상품 있어야죠. 앞으로,
근데 그쵸, 미리 공개하는 건 좀 그런가요?
아, 상품은 정확히 물품을 공개할 수는 없고요.
그쵸.
음, 앞으로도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지금처럼 잘 들어주고 해결을 도와주라는 의미에서 저희가 네, 소정의 상품을 네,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상품을 준비했고, 그쵸. 네, 기대하셔도 좋아요. 그렇지.
기대하셔도 좋아요.
네, 정말. 네. 어떻게 첫 번째 사연, 네, 들어볼까요? 여러분 들으면서 저희 그 바로 그 선생님한테 전화 연결 한번 해볼게요. 그 직접 그냥 듣는 게 좋을 것 같잖아요.
네, 직접 듣는 게 좋겠죠. 네, 네, 용인시에 사시는 명모 교사의 고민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용인시 명모다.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들으면서 아, 뭐가 고민인지 한번 잘 들어주세요. 저 연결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다보라입니다. 선생님 고민이 있으시다고요?
라이브 수업을 하는데 학생들이 너무 얼굴이 굳어 있고 어떤 애들은 얼굴이 안 보여서 반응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꾸 목소리가 커져서 소리를 지르고 있고 수업을 하고 나면 목이 너무 아파요.
아, 진짜 고민이 되시겠어요.
어, 깊은 고민이 느껴지네요.
네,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지금부터 댓글을 열심히 달아주시면 됩니다.
네, 댓글을 달아주세요. 음, 음.
그렇죠. 저도 지난주 월요일 날 제가 수업이 연달아 두 개가 있었어요. 수업 끝나고 나니까 목이 다 가 있었어요.
여-, 보통 학생들이 마이크를 끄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마이크를 끄고 있을 때는 이게 지금 내 말이 잘 들리고 있는 건가? 반응을 하고 있는 건가? 입 모양이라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움직임?
네. 그렇죠.
끄덕끄덕? 이거라도 보여주면 좋겠는데 안 되니까 막 소리가 높아지더라고요.
네, 그럼 어, 지금 다른 선생님 한 분이 또, 어, 이거랑 비슷한 사연이라고 지금 보내주셨거든요.
네.
같은 고민이라고.
아, 네. 사연이 들어왔어요.
네, 한번, 한번 들어볼게요, 저희.
네.
학생들을 너무 보고 싶은데 학생들이 영상을 켜라고 하면 또 끄고 켜라고 하면 잠깐 켰다가 또 끄고 그래서 너무 속상해요.
아, 네.
아, 네, 잘 들어갔습니다. 그쵸, 그쵸. 애들 얼굴 보고 싶어가지고, 학생들 얼굴 보고 싶어서 딱 하는데 계속 카메라 할 건데, 이거는 또 어떻게 해결할까요?
그렇죠.
여러분.
정말, 네. 여러분 좀 참신한 어떤 아이디어가 정말 절실히 필요합니다.
네, 왜, 그 왜 안 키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그 어떻게 하면 학생들의 참여도를 높이면서 선생님들 소리 지를 필요 없이 카메라를 안 끄고 계속해서 켠 상태에서 수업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정말 저도 궁금하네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여러분, 참.
네, 좀 아이디어 좀 주세요.
<laughs>
여러분, 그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어떻게 하면은, 어, 카메라가 전부 다 켜진 상태에서 학생들을 딱 얼굴 보면서 수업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지금 동시 시청자 수 서른한 명인데 지금 아직, 어, 아이디어를 안 올려주신 학생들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생각나는 건 그냥 가볍게 편안하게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뭐, 지금 뭐 그렇게, 아, 최고의 카운슬러 상은 좀 힘드네요. 아, 여러분들이 고민 상담 같은 거 많이 안 해보셔서 그런가?
아, 사실은, 어, 이게 학생들에게도 힘이 들거든요. 사실 저희도, 어, 학생들도 지금 굉장히 힘들다는 것을 선생님들이 십 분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사실 저희도 일전에 한번 우리 한번 회의했었죠? <laughs> 난리 났습니다.
네, 그쵸.
<laughs> 네.
맞아요. 네, 저희도 구글 미트 사용해서 학생 입장에서 회의를 한번 해보고 했는데, 맞아요.
네, 네, 네.
힘든 점이 있어요. 아, 근데 그래도 얼굴 정도는 좀 보여주면 또 같이 힘드니까.
음. 그쵸. 음, 그거는 사실은 다른 학생들도 서로 얼굴을 보면서 수업을 해야 되는데 아마 서로 보고 싶은 마음도 있겠죠.
네.
우리 선생님만 막 학생 얼굴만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서로 좀 보고 싶지 않을까.
네. 그쵸. 네.
아닌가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제 생각에는 만약에 이대로 가잖아요. 학생들 계속 얼굴 안 보여주고.
네.
그러면은 진짜 이 코로나 끝나고 학교 돌아오면 선생님들 전부 다 목이 안 좋아가지고 오프라인 수업이 진짜 너무, 너무 오버했나요?
아, 네. <laughs>
벌칙! 지금 이야기 나왔어요. 벌, 벌칙. 지금 이드림 학생 벌칙을 준다.
아,
얼굴 보는 시간을 따로 정해서 보면 되지 않을까. 아, 전솔민 학생 얼굴 보는 시간을 따로 정.
아, 전설민 학생. 아,
그럼 이런 건가요? 그러면은 그냥 기존처럼 선생님들이 그냥 강의를 올리고 라이브 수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얼굴 보는 시간을 따로 이렇게 한다.
네. 어, 그럴까요? 솔민 학생 그 뜻인가요? <laughs>
네. 어, 그 다음에 저 설민이 또 무슨 벌칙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줘. 근데 저희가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저희가 한 이 분 정도만 더 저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네.
벌점 오 점. 와.
<laughs>
그쵸. 벌점 쌓이면은, 그쵸. 저랑 친하게 지내면서 뭐 봉사활동도 하고 좋은 점이 있고 학교가 깨끗해지는데 그것도 사실 코로나가 끝나야지.
음. 네, 그렇죠. 이게 좀,
아, 그쵸. 근데 너무 좀 벌칙보다는 사실은 우리 맞아요.
네, 조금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조금 벌칙보다는 상으로 좀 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요.
음. 네.
그렇죠. 우리가 얼굴을 본다는 게 소통의 시작인 거죠.
네.
네.
저는 차라리 학교 청소를 하겠습니다. 아, 하은 학생 정말
얼굴을 보여주지 않고 차라리 청소를 하시겠다.
벌점 오 점 세다. 명지현 선생님 이야기해 주셨고, 아, 그러면은 뭐 저렇게 청소 원하는 학생들은 청소 아무 때나 제가 시켜드릴 수 있죠.
네. 그렇죠.
네.
뭐 설거지 같은 경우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침 조례 시간을 길게 가져요. 어, 저것도 참.
네.
그러면은 근데 담임 선생님 말고 다른 선생님, 어, 그러면 이렇게 반 바꿔가면서 좀 약간 조례도 해보고 그러나요?
음, 음. 어, 우선은 교과목의 어떤 지식 전달 안에서도 사실 얼굴을 보면서 소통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례와 종례를 제외한 교과목 시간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봤으면 좋겠는데 한 일 분 정도만 더 우리가 댓글을 받고, 아, 이게 학생들 입장에서도 이 아이디어 내기 쉽지 않아요.
좀 친해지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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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이거, 이거 우리 모두의 고민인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이 기회를 통해서 아, 선생님들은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좀 이해해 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고, 제 생각에는 진짜 고개 끄덕끄덕 잘해주고 잘 웃어주고 저 손 모양으로도 이해했다 이런 거 해주면은 저희들이, 아니면은 여러분 잘 들리니까 선생님한테 캄 다운도 좀 <laughs> 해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해주면은 목소리를 좀 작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음. <laughs> 어. 네. 네, 제 작은 부탁은 고개 끄덕끄덕 하는 게 사실 되게 도움이 된답니다. 선생님이 목소리를 너무 <laughs> 올리면 여러분도 피곤하니까 <laughs> 고개 끄덕끄덕 웃어주고 아니면은 이해했으면 <laughs> 이런 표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저희 시간 관계상 이제 학생 고민 한번 들어보는 걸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여기서 혹시 학생 한 명에게 전화 연결 가능할까요, 선생님?
네. 아, 바로 전화 연결하나요? 네, 요즘 좀 고민이 좀 많다고.
네, 전화 연결을, 어, 그렇구나. 우리 학생들이 사실 고민이 많거든요. 학교 다니면서도 힘들었는데 지금 정상 등교가 멈춰진 상황에서 여러 가지 고민이 있을 것 같은데 특별히 대표로 한 명에게 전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같이 한번 해주세요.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제가 전화를 걸고 있어요. 어?
아, 네,
연결되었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어, 네, 안, 어, 네, 안녕하세요.
연결됐어.
다, 다음학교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네네.
네, 그 신청해 주셔가지고 지금 당첨되셔서 <laughs> 전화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고민이 있으신가요?
아, 네, 저는 어, 지금 나이에 대한 심적 압박감 때문에
아, 나이요?
네, 좀 힘들어하는 상황인데, 그래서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대충 어느 정도?
아니, 저 스물네 살입니다.
아, 스물네 살, 네.
어, 스물네 살이요. 네, 어떤 고민이 있죠?
아, 그래서 뭐 전체적인 뭐 인생이라는 전체적인 타이틀을 놓고 봤을 때 지금 제 나이가 많지는 않아요, 이렇게.
네.
음.
근데 그 현실적으로 제 또래 친구들과 대비해 봤을 때는 아직도 학생이라는 그런 신분 때문에요. 좀 뭔가 좀 마음적인 심리적 압박감이 좀 많이 많아요.
아, 그쵸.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이런, 네, 그래서 늦은 나이에 공부한다, 네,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심리적 압박감을 해소할 수 있는 솔루션이 과연 뭘까, 네,
네. 음. 아,
어, 심리적 압박감.
고민이 돼가지고요.
네.
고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 한번 이 기회를 통해서 다 같이 공유를 하고 좀 좋은 솔루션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가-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전화 연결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지금, 어, 이거 진짜 고민이겠네요.
음, 고민이에요.
이, 네, 고민 이해하셨나요?
네.
지금 나이가 이제 스물네 살, 이십 대 중반 들어가는데, 지금 이 기회에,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시기에 공부를 하는 게 맞는 건가?
음,
자기 친구들은 거의 다 일하러 나가고 막 그러는데, 좀 늦은가, 늦은 게 아닌가?
그렇죠. 네, 네.
뭐 인생은 마라톤이라고 하는데 진짜 그게 맞는가 하는데, 그쵸, 저희 학교 이십 대가,
음, 그렇죠. 음. 저희는 사실 이십 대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이 공유하고 있는 어떤 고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다른 사람 인생 얘기할 때는 괜찮아, 인생은 마라톤이야 이러지만 그게 내 인생이라고 생각했을 때 어, 굉장히 초조해지죠.
네, 맞아요. 그렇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이 친구 일하러 나가야 되나요? 아니면 공부를 이어- 이어가는 게 맞나요?
<laughs> 어, 제 생각에 이것은 좀 이십 대 학생들이 조금 도움을 주면 좋겠어요.
네, 그쵸. 네,
조언을 좀 댓글로 올려주시면 사실 우리가 모두가 같이 공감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저기 뭐지, 선생님들도 좀 많이 댓글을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이런 경우 많이 보셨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여러분, 누군지를 맞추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지금 이 학생의 고민을 직접 공감해 주면서 우리가 같이 한번 해결책을 모색해보는 그런 시간이라는 것이 포인트래요.
네, 그렇죠. 네,
<laughs> 힌트가 강력하대요. <laughs> 문제가 아니에요, 그거는.
네. 네, 여, 여, 그쵸. 이거 다음학교가 사실 계속 가지고 가는 고민이잖아요.
네, 맞아요.
아, 이 친구들 어떻게 하면은 공부 학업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
네.
그쵸.
맞습니다. 네.
그쵸. 공부하고 있다가 좀 힘들거나 그러면은 갑자기, 아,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일하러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죠. 네. 그런 고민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아까 이 정도 고민을 가진 친구이면 제가 봤을 때 아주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어, 아니면은 여러분 지금 막 고민 해결에 관한 거는 거의 지금 못 흘러가고 있는데 시간도 쫓기고 아니, 이런 거 어떨까요?
네. <laughs>
어, 여러분 늦은 게 아니다. 지금 제일 빠르고 지금 잘하고 있다라고 응원의 메시지 같이 보내주면은 어떨까 이 학생에게.
아, 좋습니다. 네. 선생님이 네, 먼저 한번 응원의 메시지.
그렇죠. 제가 먼저 오늘 어, 사실 저도 요즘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laughs> 네, 그러시죠.
네, 저도 진짜 인생 오늘이 제일 어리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진짜
와, 여러분 들으셨나요? 명언입니다. 오늘이 제일 어리다.
네, 오늘 제일 어리니까 오늘이 사실 제일 빠른 거고 기회가 있을 때는 해야 되고 다음학교는 사실 기회잖아요.
기회죠.
네, 그쵸.
네. 네.
공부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고 하는데 나한테 기회가 왔을 때 어떻게 해서든 그 기회를 잡고 공부하는 게 많아서 그리고 되게 착실하게 되게 잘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정말 그 막 갈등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걸어가다 보면은 나중에 돌아봤을 때 아, 내가 그때 힘들지만 학업을 이어가, 이어가길 잘했다라는 네, 선생님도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사실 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비슷한데 어쨌든 다음 학교에 들어왔다는 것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정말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뜻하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이런 고민도 하는 것 같아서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꿈을 향해 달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지금 시간 관계상, 어, 저희가 뭐 최고의 카운슬러 뽑으려고 그랬는데 솔직히 그런 게 없어서 아, 이렇게 할게요. 이 학생에게 가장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 골라가지고 가장 힘이 됐던 그 학생이 직접 고를게요.
네. 네.
힘이 됐던 그 댓글 하나를 뽑아서 그분한테 상품을 드리도록 하는 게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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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아주 좋고요. 지금 저희가 시간 관계상 이곳에서 계속 댓글을 쓰시지 않아도 나중에 여러분 단체 카톡방에서 그 오늘의 어떤 encouragement, 오늘의 그런 격려를 여러분 가장 따뜻하고, 어, 공감하면서 표현해준 친구에게 저희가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혜련 선생님 스물넷 진짜 좋은 나이예요.
네.
그런데 그쵸, 스물넷이 옛날 옛적이었죠?
아, 네.
아, 장난입니다, 여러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 알죠?
<laughs>
네, 네, 이렇게 <laughs> 네, 저 친구 막내인데, 네, 저희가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전솔미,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서로의 고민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은영 선생님 오늘 어떠셨어요?
네, 오늘 소통하는 즐거운 그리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선생님 어떠셨어요?
네, 어, 너무 아쉬웠어요. 짧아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선생님 학생들 모여서 고민 상담하고 서로 응원해주고 이렇게 힘을 얻는 시간을 더 자주 가졌으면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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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뭐 여기서 오늘 다보라 인사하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주 다보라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이만 저희는 인사하겠습니다.
네.
나도 보고 우리 모두 다 같이 보는 다보라.
너도 보고 우리 모두 다 같이 보는 다보라.